부동산 경기가 안 좋고 안 좋아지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투자자 우려들이 가장 큰 거죠. 저성장하거나 성장률이 낮은 산업은 그 이벤트가 나온 다음에 투자해도 늦지 않아요. 간단하게 말하면 리츠 투자는 부동산 투자거든요. 대신 희망을 읽으려면 막연히 기다려서는 안 되고, 오늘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잘 보시고 공부하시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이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어쨌건 우리 <laughs> 건설주를 바탕으로 한 건설 애널리스트시니까 어, 지금 사실 그 투표 전만 해도, 그러니까 저 정권 교체 되기 전만 해도 어, 예전, 그러니까 지금의 야당에서는 공공 분야를 강화했었고 지금의 여당은 이제 민간 분야.
네네.
그래서 이제 어떤 정부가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관, 이 건설주의 흐름이 달라질 것이다. 뭐 이런 얘기 많았었잖아요.
음, 음.
근데 어, 어쨌건 지금 민간 건설사들의 주가 이것이 생각만큼 그렇게 강하게 오르지 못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한국의 특히 대형 건설사들은 현재 이익을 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익 중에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주택 사업을 통해서 이익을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간에서 실적이 나빠지거나 이렇진 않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 부동산 경기가 안 좋고 안 좋아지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투자자 우려들이 가장 큰 거죠.
아, 시장은 그러니까 먼저 느끼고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향후에 분양도 줄 것 같고 가격도 떨어지면 분양가도 떨어질 거고, 그런 건설사들이 주택사업 이익이 줄어들 수 있겠다, 이런 우려가 반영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사실 그것도 부동산 흐름하고 좀 음, 관계가 있을 수가 있겠죠. 아까처럼 부동산 가격이 빠지다가 다시 회복하면 건설주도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부동산 가격이, 실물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 것보다 건설주가 더 많이 빠지긴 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더 빨리.
음.
네.
근데 이거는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이렇게 부동산이 사이클상 하락 시기에는 건설주도 이만큼 내린 건가요? 아니면 더 많이 빠진 건가요?
아, 약간 더 많이 빠진 느낌은 있어요. valuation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가, 추정을 해보면, 가치 추정을 해보면. 그런데 중요한 건 사실은 저는 주식을 분석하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꼭 이런 말을 하시는데, 이런 말을 드리고 싶은데, 가격이 우리가 투자, 주식 투자를 하는 건 뭐냐면 모든 투자가 마찬가지지만 가격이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은 거에 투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가격이 오를 것 같아.
음.
가치가 상승하고 그리고 내가 이걸 통해서 수익을 얻을 것 같은 걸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건설주가 사실 그런 건설, 부동산 시장 업황을 볼 때는 그렇게 지금 상황은 좋은 상황이 아니다.
즉 회복이 빠를 가능성은 좀 적다라고 보는 거죠.
아, 그러면 사이클상 지금 건설주는 그 오를 것을 기대할 만한 요소가 적다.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전체적으로는 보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하여튼 지금 건설주 그래서 그 이 이백칠십만 호, 이 그러니까 민간 분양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신도시에 대한 삼 기 신도시에 대한 이러저러한 기대감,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로 주식을 사놓으신 분들이 의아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그게 본질을 정확히 파악을 또 못 하셔서요.
결국 부동산 시장.
예, 그, 그것도 그렇고 그렇게 계획을 아무리 해도 공급이 증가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야 부, 공급이 증가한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음, 그렇죠.
그것처럼 사실은 그 시장의 분위기, 상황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건설주가 한 가지 또 다른 건 있어요. 뭐냐면 해외 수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새 뭐 네옴시티니 해가지고 막, 막 기대감, 사우디 쪽, 중동 쪽에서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건 한 가지 좋은 호재가 될 수는 있겠죠. 올해 한 시월, 십일월에 그런 가시적인 뉴스가 나올 수도 있고, 어, 그래서 그런 한국의 건설사들이 왜 지금 약간 해외 건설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냐면, 글로벌한 회사들하고 경쟁하잖아요.
음.
근데 경쟁하는데 많은 글로벌 회사들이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예.
건설 회사들이 글로벌?
예. 예. 왜냐면 글로벌하게 한국의 건설사들하고 경쟁하는 회사들은 쉽게 말해서 공장만 짓는 회사들이기 때문입니다.
음,
예.
정확하게 어떤 말씀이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동에서 저희가 유럽 회사들하고 경쟁하잖아요. 한국의 건설사가.
음.
근데 유럽에 건, 경쟁하는 건설사는 플랜트 공장만 짓는 회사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동안 어려웠죠. 근데 한국의 건설사는 플랜트도 하지만 뭐도 합니까?
집도 짓고.
그렇죠. 그동안 집은 엄청 좋았잖아요.
음.
그래서 한국의 건설사의 재무구조가 제일 좋아요.
아, 그런 면이 있군요.
예.
음.
그래서 이 해외 쪽 시장이 좋아지면 우리는 여력이 있는 거예요. 사람도 예를 들어서 엔지니어도 다 가지고 있고 구조조정을 엄청나게 했거든요. 다른 회사들은.
아.
그런 관점에서 이 시장이 회복하면 상대적으로 저희가 수주도 많이 할 수 있고 좀 좋은 수주로 할 가능성이 전 있어 보여요. 어.
음.
그래서 제가 유럽의 건설사들 탐방 가서 그 건설사들이 꼭 저한테 물어보는 게 있어요. 고위 그런 경영진들이. 어떻게 한국 건설사들은 플랜트도 지면서 아파트도 짓냐요? <laughs> 궁금, 그게 의아한 거예요.
음.
근데 우리는 다 하잖아요. 이게 종합건설사라는 건데.
그렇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전 세계 회사들은 공장만 짓는 회사는 공장만 짓고 아파트 짓는 회사는 아파트만 짓고, 근데 우리는 다 같이 하기 때문에 약간의 이런 이점이 지금 생기고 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관심 있게 보고는 있긴 합니다.
네. 지금 그 네옴시티에 대해서 음. 일단 그 사업성, 그 다음에 한국이 정말 가져올 수가 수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에 대한 현실 가능성, 이런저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 기대해도 됩니까?
네, 기대는,
이게 언론에서 너무 일찍 그 우리가 뭐, 뭐라 그러죠? 떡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우리가 너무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그래서 주식 투자한테 또 어떤 방식이 있냐면요. 그 성장하는 산업, 막 지금처럼 뭐 전기차라든가 배터리 뭐 이런, 이런 분야는 미리 예상하는 게 주가에 반영돼요.
음, 네.
네. 그런데 아까처럼 우려가 많거나 아니면 이렇게 저성장하거나 성장률이 낮은 산업은 그 이벤트가 나온 다음에 투자해도 늦지 않아요.
아, 왜냐하면 보통은 우리가 뉴스에 팔아라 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네옴시티 결정됐어요 라고 하면 우린 팔아야 될 때라고 생각이 되는데 건설주는 아니다.
전혀. 전혀. 전혀 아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최근에 한국의 기계회사들 원전 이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잖아요. 그런, 그런 뉴스가 나오는 게 오히려 그 전이 아니라 그 후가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기다려서 여러분들 행동하셔도 된다.
아,
미리 막, 미리 막 그런 정보 절대 그거는 그렇죠.
아, 그냥 기다리자. 그러니까 야, 우리 보통 이러잖아. 아, 이거 사우디 하면은 삼성 엔지니어링이야, 현대건설이야. 얘네가 다 수주해 올 거야.
그렇게 하지.
이런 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실제로 수주하면 그때부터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고 그때부터 쉽게 말하면 예를 들어서 어, 그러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래서 뉴스에 먼저 반응하지 말자.
음, 건설주만큼은 해외 쪽 관련해서.
네, 특히 해외 쪽 관련해서 충분히 그런 내용 나오고 뭐 계약한다든지 미리 그런 가시적인 것들이 나와서 사우디 왕자 온다더라 해서 확 뭐,
음, 미리 그러면 그럴 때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
예, 그러지 마시고요. 그건 뭐냐면 말씀드렸듯이 성장하는 산업은 그렇게 반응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이런 산업들, 그래서 저성장 산업이나 성장률이 둔화되는 산업에서는 나중에 액션하셔도 늦지 않다.
음, 음, 충분히 매출 규모라든가, 음, 가시적인 걸 확인하고, 음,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시적인 거. 그렇습니다. 늦지 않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궁금한 게 리츠 관련 회사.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은 하락할 것으로 보시는데 한국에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리츠가 참 다양해요. 막 뭐 데이터 센터에 대한 리츠 투자 회사도 있고 뭐 근데 한국은 거의 이 상업용 아닙니까?
네네.
부, 뭐 가족 이 거의 상업용이죠. 한국 리츠는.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투자해도 되는 건지.
그러니까 제가 리츠 투자는 아주 간, 간단하게 말하면 리츠 투자는 부동산 투자거든요.
그렇죠. 부동산 투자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죠. 근데 최근에 한국의 상장 리츠가 최근에 조금 회복하게 했는데 전반적으로 주가가 다 떨어진 상황이에요.
음.
그럼 어떻게 됩니까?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아, 그래요?
오히려.
더 빠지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말씀드렸죠. 부동산 투자니까.
음,
일종의 리츠도 이제 배당 수익률이 일종의, 그러니까 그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관점에서 오히려 가격이 조정될 때마다 여러분들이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근데 아까 우리 부동산 같은 경우는 매수 타이밍을 음. 거래량이 뭐 어쨌든 삼, 사 개월 이상 회복하는, 그러니까 그 증가하는 추세적으로 이런 것을 봤을 때 산다. 이게 이제 바닥에 대한 어떤 확신이니까.
네.
리츠 주식은 뭐 그런 거 없어요?
있죠. 리츠 주식은 그, 그, 그 투자하기 가장 좋은 방식이 있어요. 매일 사는 겁니다.
<laughs> 매일 사요?
예. 매일.
어,
그러면 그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배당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부동산 투자의 관점에서 매일 주식을.
지금 시점에서도 살만하다?
그렇죠. 그러면 가격의 변동성을 여러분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잖아요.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어치 살 예정이다. 그러면은 뭐 하루에 뭐 십만 원, 백, 뭐 이렇게 어, 뭔가 분할 매수 관점이 아니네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꼭 투자.
그냥 정말 장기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사는 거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일수 찍듯이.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이 주식이 여러분들의 노후에 분명히 큰 그런 자산이 되실 거예요.
아, 아, 리츠가.
예.
지금 리츠에서 주는 보통 이 그 배당률이 어느 정도 됩니까?
한국은 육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아, 세네요.
네. 그래서 요즘엔 이제 금리가, 시중금리가 오르고 기준금리가 오르니까 리츠의 육 퍼센트가 높아 보이지 않은데 사실 또 기준금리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경기가 또 위축되고 이러면 또 갭이 커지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변동의 리스크를 헤지하려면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매수하시면 좋겠다. 그러니까 분할, 아까 대표님 아주 좋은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음,
이건 분할 매수는 개념은 아니에요.
음,
예, 꾸준하게 부동산을 벽돌 하나씩 사는 겁니다.
아, 그 야금야금 기초서부터 이렇게 쌓, 집 쌓아나가듯이.
예, 예, 예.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리츠 부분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제가 꼭 드려요.
그러면 그 말씀은 우리가 그러니까 배당만을 생각하지 이걸 파는 거는, 그러니까 매도 시기는 검-, 생각하지 말자?
아니요. 근데 그렇게 사다가 갑자기 리츠가 확 올랐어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네. 그러면 다시 그 또, 또 이렇게 좀 팔기도 하고.
음,
그 당연히 주식의 자-, 강점이 그거라는 거죠.
사이클을 타자.
네, 네. 근데 리츠는 좀 더 유리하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분야다.
음.
자기만의 방식.
지금 그 부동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고점 대비 한 삼십 퍼센트까지도 이제 생각하시잖아요.
네.
전후. 어, 리츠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 빠진 상황인가요, 일반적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 아니, 원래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었는데 조금 회복해서.
그러면은 부동산이 그 정도 빠지면은 같이 빠질 가능성은 없나요? 그 정도까지 내려가는? 아, 그러니까 사 모으자?
그렇죠.
아, 모르니?
그러니까 실물 부동산은 벽돌 하나씩 못 사니까 지금도 사실은 전 조금씩 사고 싶거든요. 실물 부동산도.
아,
그러니까 실물 부동산도 여러분 빠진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 조금씩 사고 싶긴 해요. 근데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리츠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음, 조금씩 조금씩 소량씩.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작년에 이 코로나 전국에 집콕 하면서 이제 화제가 됐던 게 이제 가전제품의 판매량 증가, 그 다음에 이제 인테리어, 음. 예, 증가, 가정 인테리어 요거였는데 그와 관련된 인테리어 관련주들 지금 흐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안 좋죠.
네.
굉장히 안 좋고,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전에 좋았기 때문에 떨어지는 속도도 좀 큰 것 같고, 원자재 비용이, 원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사실은 이 인테리어 회사들이 이런 건축자재나 이런 것들이 원자재 비중이 되게 높아요.
아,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바로 직격탄을 맞는 거죠. 그래서 화학 제품이라든가 뭐 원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직격탄을 봐서 지금은 최악인 상황으로 제가 판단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최악일 때 사야 된다. 이게 여기에도 논리가 적용이 되나요?
그렇죠. 근데 최악일 때 산데 제가 또 강조하지만 최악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향후로 개선될 수 있는 여지를 봐야 되잖아요.
음,
그게 내년에 개선된다면 사실 이렇게 급히 서두를 필요 없는데, 아직까지 에, 에, 시장이 좋아질 가능성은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일단 판단하고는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네,
그렇다면, 어, 지금 뭐 어떻게 봐야 되나요? 그 아까 이제 리츠 얘기하셨는데 음. 지금 한국, 그러니까 요즘 뭐 글로벌 투자로 지금 확대가 됐잖아요.
네.
어, 아까 얘기하신 육 퍼센트의 금리, 그러니까 배당률, 뭐 이런저런 것들 감안했을 때 한국의 리츠에 사는 게 좋을 것이냐, 아니면 미국에도 리츠가 워낙 다양하고 또 많이 있잖아요. 미국의 리츠. 근데 미국의 리츠는 부동산 가격이 그렇게 빠졌다는 얘기를 못 들어가지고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될까요?
음.
글로벌 투자.
미국 리츠는 실, 미국의 실물 부동산은 이제 좀 조정이 시작됐는데, 하락이 시작됐는데 미국 리츠는 먼저 빠졌어요.
아, 먼저 빠졌어요?
네, 먼저 많이 빠졌고 조정된 게 있어서 가격으로는 일종의 그 메리트가 생겼습니다.
음.
장점이 이제는 매수할 만한 그런 구간이긴 해요. 근데 가장 걸림돌이 뭐냐면 환율이죠.
아, 하긴 이게 좀 다시 천백 원대 된다고 하면 요 고비 지나고, 그럼 지금 천, 천삼백오십 원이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상황이에요. 그 가격은 되게 좋은데 거래 비용이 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이건 쉽게 비유하자면, 자, 아파트 가격은 떨어졌는데 대출한 금리가 높은 거예요.
음.
이때 의사결정 어떻게 할 거야? 대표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하, 요, 요거는 괜찮은데 하, 같이 합산을 해버리면 이 재미가
어, 이건 합, 합산이라는 관점도 그렇지만 어, 비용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 아파트 가격은 충분히 빠졌어요.
비용을.
근데 내가 대출을 받으니까 엄청 금리가 높아. 자, 이럴 때 대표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음.
이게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소탐대실일 수도 있겠다.
음.
그러니까 금리 높은 게 두려워서 가격 빠진 기회를 놓칠 수도 있겠다.
쉽게 말하면 환율 때문에 미국 주식, 그렇죠.
무시하고 살만하다. 하긴 뭐 환율, 또 환율이라는 건 또 항상 고정 움직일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근데 가격 빠진 건 다시 안 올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미국 리츠도 좋아합니다.
음. 근데 미국 리츠에 대해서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참 다양하게 있잖아요.
네.
그, 아, 이거는 보통 하우스, 그러니까 미래에셋에서 이렇게 뭐 추천하시는 리츠 있, 있나요?
있죠. 제 레포트가 있죠.
아, 그거를 바탕으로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어디에 들어가서 이렇게 조사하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 투자하실 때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고기를 잡아드리는 사람이 아니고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미국에 상장된 게 백칠십 개 리츠가 있습니다.
리츠가.
네. 상장 리츠 그래서 가격 받았으니까 다 사세요 할 수 없잖아요. 그중에서 제가 분류해드리는 기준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기본적으로 그 컨셉은 뭐냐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접근 방식은 뭐냐면, 인플레이션이 됐을 때 리츠 수익률이 높아요.
음,
어. 근데 리츠 수익률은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하나는 배당 수익률과 하나는 그 주가가 오르는 수익률.
음,
근데 리츠의 물가가 인플레이션 기간에 리츠 수익률을 구분해 보면 배당 수익률이 더 커요.
음,
배당으로서 내가 얻는 수익. 그 얘기는 뭐냐면 물가 인플레이션이 될수록 그 부동산들이 임대료를 올릴 수 있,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임대료를 올리면서 나한테 배당을 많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상장된 리츠 중에서 임대료를 올릴 수 있는 리츠를 골라내야 돼요.
아, 가격, 그러니까 인상을 할 만한 요소가 있는.
그렇죠. 임대료를 올릴 수 있는.
음,
근데 여러분 이건 아주 쉬운 겁니다. 그럼 어떤 부동산에 임대료를 올릴 수 있을까? 첫 번째 조건은 임차인이 개인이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오피스 빌딩을 갖고 있는데 그 임차인이 삼성전자입니다. 그러면 물가가 오른다고 그래서 삼성전자한테 다음 달부터 임대료 올려줘. 이러실 수 있어요?
그렇죠.
없죠. 왜냐하면 장기 계약이 맺어질 거고 사실은 그런 어떤 대형 기업이나 이런 것들, 이, 이, 이런 분들은 사실은 바잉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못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부동산을 임대하고 있는데 그 개인이에요. 물가가 막 올라. 그러면 다음 달에 임대료 올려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물가 상승 기간에 어떤 리츠를 투자하셔야 되냐면 임차인이 개인일 것.
음,
그런 부동산. 대표적으로 미국 리츠 중에서 예를 들면 호텔 리츠.
음.
호텔이 개인한테 빌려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룸을 빌려준, 그러니까 그 룸을 빌려주면서 받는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주거 리츠.
음,
그래서 애플이 아파트를 막 빌리지는 않을 거잖아요. 다 개인이 빌려갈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물가가 오를 때 임대료를 올릴 수 있는 거죠. 주거 리츠 이런 것들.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공급이 제한돼 있을 것.
음.
그러니까 물가가 오를 때 임대료를 올릴 수 있으면 올릴 수 있는데 공급이 많아요. 그러면 내가 임대료를 못 올리잖아요.
그렇죠.
공급이 제한돼 있는 리츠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미국의 뭐 infrastructure 리츠라든가 이런 리츠들이 있죠. 그래서 지금 미국의 유명한 헤지 펀드 매니저가 어떤 리츠를 사고 있냐면 교도소 리츠를 사고 있어요.
<laughs> 교도소?
지오라고. 주가가 엄청 올랐는데.
아, 맞아, 맞아. 저, 얼- 저도 그 뉴스 봤어요.
예, 예. 그게, 그게, 그게 그 서브프라임을 예측한 그 헤지, 헤지 펀드 매니저였거든요.
교도소. 저기 그, 저기, 그 빅쇼츠에 나왔던.
예, 맞습니다. 그 주인공.
예.
그 최근에 그 리츠를 사는 이유가 뭘까요? 교도소가 더 증가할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예. 그렇게 공급이 제한된 리츠. 예? 그러니까 사실 그런 리츠들이 임대료를 올릴 수 있고 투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세한 내용들은 제 레포트에 있으니까 다 무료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 좀 보내주시면 우리 자료실에 올릴게요.
어, 보내주지. 그렇습니다.
거기는 다 종목하고 이게 다 ticker가 다 나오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조건을 갖고 그 리츠를 한번 분석해 보세요.
음,
여러분들이 또 하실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네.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우리 그 자료실, 네, 어, 다들 아실 겁니다. 또 댓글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거기 들어가시면은, 네, 우리 나온 그 리포트, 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받아서 방송 보시면서 리포트도 쭉 꾸준, 저, 차분하게 읽으시면서, 네, 투자의 아이디어 얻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죠. 네.
네, 오늘 정말 오랜만에 모시고 <laughs> 우리 일 년 만이죠? 일 년 만.
네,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미래에셋증권 어, 이광수 수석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인사이트 고맙습니다.
마지막 인사 안 하나요?
하고 싶어요?
네.
<laughs> 해요, 그럼. 아, 마지막을 해. 마지막이 아닌데.
아니, 아니, 그래도 이게 마지막 보통 멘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요, 해요.
그, 음, 요즘 사실 자산시장이 힘들죠. 그게 주식이든 부동산 시장이든 굉장히 힘든데요. 여러분들이 이제는 뭐 저희 오늘 뭐 기분 좋게 웃게, 웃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굉장히 힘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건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오히려 그래서 막 우울하게 얘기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밝게 얘기해 드렸는데 여러분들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투자 목적이든 어쨌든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계속 사이클을 겪고 경험하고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상황이 계속되진 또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변화를 잘 읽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그런 변화는 사실 전 희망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있는 상황이 계속 이 상황이라면 그 희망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어, 좀 어렵더라도 여러분들 기운 내시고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희망을 읽으려면 막연히 기다려서는 안 되고, 오늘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잘 보시고 공부하시고, 또 이럴 때일수록 희한하게도 예를 들면 부동산도 부동산 가격 빠지면 책이 잘 안 팔려요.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제 책을 여러분들 보시라는 얘기가 아니고 사람들 심리가 그래요.
공부를 안 해요.
그렇죠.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죠.
음,
근데 오히려 좀 반대가 돼야 된다. 여러분들이 더 사실 저 대표님 그렇지 않습니까? 시장 안 좋으니까 저 구독자 수 떨어지지 않아요?
보는 클릭 수도 떨어지죠.
음, 그렇죠.
오를 때만 사람들이 보고, 아, 사실 저 반대가 돼야 된다.
음, 어려울 때일수록 오히려 공부를 하고 다음 상승장을 준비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그래야 차별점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이런 이 어려운 기간을 팔일오 머니톡 더 열심히 보시면서, 그리고 대표님이 좋은 컨텐츠 많이 가주시니까 또 저도 뭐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또 그런 기간으로 잘 삼으셨으면 좋겠고요. 기운 내시고, 저도 자본시장에 있고 증권, 주식회사에, 그러니까 증권회사에 있고 또 부동산도 분석하니까 더 또 노력, 이런 시기일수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제가 조만간 그 새로 나온 책 가지고 한번 하도록 하죠. <laughs> 내가 지금, 지금 알았으니까.
예, 예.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